안녕하세요. 인투네 계약의 신입니다. 오늘은 겸용주택의 양도소득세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겸용주택이란 우리가 흔히 상가주택이라고 이야기하는 비주택과 주택이 한 건물 안에 함께 있는 부동산을 이야기하는데요. 이때 겸용주택 전체 실거래 가격이 12억을 초과하거나 아니면 비주택 면적이 주택 면적보다 같거나 더 많을 때에는 주택은 주택으로, 비주택 부분은 비주택으로 각각 양도소득세를 계산합니다. 하지만 12억을 초과하지 않고, 즉 12억 이하이면서 주택 부분이 비주택보다 더 많다면 이때는 전체를 주택으로 보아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1가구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는 분은 특별히 더 유익하실 수 있습니다. 겸용주택 양도소득세 계산법에 대해 오늘 알려드렸는데요. 잘 알고 계시다가 유익하게 사용하시고요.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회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